제 말 좀 들어보시라니깐요. 잠깐만 서보세요. 펜지꽃 아가씨.
주정현 주임이라고! 주정현 주임이라고!
알겠어요, 알겠어. 주주님, 됐죠?
무슨 용건인지 신속간단 명료하게 열 글자 이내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열 글자는 너무 적어요. 드릴 것도 있고 잠깐 차 한 잔 어때요?
싫어요.
정말 야박하시다니까. 그래도 그런 점이 우리 주주님의 매력이긴 하죠.
참아야 한다. 이 느끼한 버터 새끼는 부사장님 아들이다.
저는 말이죠, 언젠가 주임님이 제 매력도 알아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부사장님 아들이다. 참을 인, 참을 인, 참을...
생각만 해도 설레네요.
주임님!
응?
회의실에서 부장님이 기다리세요.
응? 부장님이?
네, 급한 일인가 봐요. 빨리 가시죠.
어, 어.
어?
으흠, 으흠, 으흠.
어, 이것 봐라. 나와 여신님의 사이를 자연스럽게 떼어놓다니. 가짜 사도 주제에 제법이로군. 당신은 앞으로 천천히 짓밟아주지. 우선은 여신님을 위한 서프라이즈 먼저. 여기서 뭐 하는 거죠?
아, 그, 그러니까... 아, 메일을 받아놓으라고 하셔서요. 지금 막 끝났어요.
응? 응?
드릴 것도 있고 잠깐 차 한 잔 어때요?
이 구겨 죽일 놈! 응? 이건 뭐지? 이, 이게 뭐야? 왜, 왜 안 꺼지지?
주주임님, 왜 그러세요? 어, 안 꺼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 필요 없... 어머, 죄송해요. 다른 걸 눌렀나봐요.
이런 사이코 같은 년이! 으아! 제발 꺼져! 제발 꺼지라고!
주임님, 괜찮으세요?
또 주정현 주임인가? 잠깐 나 좀 보세.
최아롱, 아까 여신님 자리에서 뭘 하나 했더니 이런 더러운 수작을 부리고 있었구나. 저 여자 생각할수록 보통이 아니야. 내 성수로 계속 정화를 시도했지만 요즘은 이교도 녀석들의 감시로 그것마저 힘들어졌지.
사장님, 그거 물인가요?
No, this is mango juice. What happened?
그럼 지나가세요.
Oh, strange people.
누가 계속 물을 뿌리고 다니는지 우리가 꼭 잡겠다.
우매한 것들, 너희가 날 잡기 전에 내가 너희들의 수장을 잡을 것이다.
음?
언니, 이거 마셔. 내가 살게. 그거 겁나 뜨거운 건데.
아, 한 잔 더!
누가 보면 술집인 줄 알겠다.
그런 말 말고 한 잔 더!
말레이 반도 듀공 같은 년.
어, 그나저나 여기서 일하게 된 거 축하한다. 원래 있던 카페에선 죽으라 하더니 여기선 좀 괜찮냐?
뭐 적어도 소리 지를 일 없고 점심시간 말고는 널널해서 좋아. 빙수도 거의 안 만들고.
일할 만하다니 잘 됐군.
언니 덕분이지. 그런데 언니는 왜 이렇게 저기압이야?
불려우랑 버터 새끼 때문에 내 안에 잠든 야수가 꿈틀댄다.
뭔 소리야. 지금도 야수인데.
뭐?
아, 아니야. 왜? 그 사람들이 언니 계속 괴롭혀?
불려우는 아닌 척 몰래 버터 새끼는 대놓고 찝쩍. 한 명은 나의 뭐가 그리 불만인지 매번 엿을 먹이고, 한 명은 나의 뭐에 그리 꽂혔는지 호의적이다 못해 스토커 수준이야.
와, 스펙타클하네.
안 되겠어. 회사라서 여태 참은 건데 오늘 누구 하나 척추를 뽑아버리겠다.
에이, 언니, 우선 진정해.
아니, 이제 이판사판이다. 당장 그 녀석들을 족치고 지옥에 가겠다.
심신안정의 캐모마일 티! 진정 좀 됐어?
어, 그래.
진정하고 우선 일해. 불려오는 자기가 아무리 난리를 쳐도 신입사원이고 버터남은 철벽 치다 보면 곧 떨어져 나갈 거야.
그래, 쥐어패는 건 잠시 보류하도록 하지.
응? 오만 원짜리네? 잔돈이 되려나?
잔돈은 됐다. 커피 잘 마셨고 남는 건 맛있는 거라도 사 먹어라.
어? 내가 산다니까!
이따 집에서 보자.
말레이반도 공주 같은 년.
아, 먼지가 붙어 있어서요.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선우 씨, 지금 마시는 거 뭐예요? 저도 한 입 먹어봐도 돼요?
어, 죄송해요. 제가 같이 먹는 건 안 좋아해서요. 편의점에 가면 저렴하게 팔아요.
아, 아 그럼.
최아롬, 가짜 사도에게 정신이 팔려있군. 저딴 놈이 뭐가 좋다고. 하지만 나에게는 잘된 일이지. 성수보다 강력한 무기인 성스러운 바람주머니로 날려버리겠다! 신이시여, 이단자를 벌할 힘을 주소서. 최아롬이 여기에 앉으면
뭐야, 아롬씨. 방귀대장 뿡뿡이네.
우와, 작은 몸집에 그렇지 못한 방귀 소리 대단하다. 대사해줬으면 좋겠어.
생각만 해도 너무 즐겁다. 이제 여신님께 집중할 수 있겠어. 야! 아니, 어떤 년이 여기에 이딴 걸 붙여놓은 거야!
안신성 씨? 잠깐 저 좀 볼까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난 최아롬 씨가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요. 와!
어때? 이제 무슨 말하는지 알겠어?
드디어 본성을 드러내는군요. 언제부터 눈치챈 거죠?
당신이 내가 다니는 길에 물을 세 번째 뿌렸을 때부터.
일찍도 알았군요. 근데 왜 이제야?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거든. 단순히 못된 장난인지 아니면 나를 표적으로 삼은 건지도. 원래 물을 뿌리는 순간을 잡고 싶었는데 그 바보 같은 것들이 검문을 서니까 잡을 수가 없었지.
자신의 신도들에게 바보 같은 것들이라니, 역시 당신은 사악하군요.
개소리 그만하고 본론만 말할게. 당신 주정연 좋아하지?
좋아하다뇨! 제가 그분을 생각하는 마음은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안 궁금하고 나랑 거래하자.
뭐라고요?
넌 주정현이 필요하고 난 유산호가 필요해. 서로의 목적을 위해 방해물을 맡아주자고.
그깟 안경 보이는 나 혼자만으로 충분해요. 당신과 거래를 하느니 사탄과 거래를 하겠어요.
당신은 유산호의 안경 뒤에 뭐가 있는지 몰라. 당신은 유산호 앞에서 한낱 버터구이 오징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뭐, 뭐라고요? 버, 버, 버터구이 오징어라고요?
저들의 신뢰는 매우 두꺼워. 이미 서로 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지.
저 둘 사이에 묘한 기류 따위는!
어, 주임님, 머리가 좀 떴어요.
고맙다. 어디서 내 얘기라도 하나 보군. 초기 산 걸 보면.
오늘 같이 퇴근할까요?
오, 좋지. 저녁 약속은.
오늘은 그냥 안 가려고요.
어때? 저 둘 사이를 당신 혼자 힘으로 갈라놓을 수 있겠어?
좋아, 아주 잠깐만 당신과 손을 잡도록 하죠.
그럼 퇴근길에 곱창고.
네, 좋아요.